오늘은요, 지금 강남 논현동에 위치한 제가 또 한 거의 이십 년가량 알았던 우리 예전에 잉크라는 그룹 아시죠? 어, 잉크의 멤버였던 근수가 여기를 오픈한 지 좀 꽤 됐는데 온다 온다 하면서 드디어 왔네요. 삼겹살집이긴 한데 논현동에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는 그런 자그마한 식당이에요. 그리고 또 하와이에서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 저희가 거북이를 보러 요트를 타고 이동한 곳이 있었거든요. 어, 거기 대표가 또 한국에 왔어요. 그래서 그 우리 우진이하고 오늘 또 이왕이면 또 지인이 하는 곳에 와서 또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그래서 여기 동생 가게를 찾았는데요. 여러분 이따가 맛있는 거 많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내부 모습이에요. 이렇게 오픈되어 있고, 오, 여긴 셰프입니다. 셰프. 또 많은 연예인들이 또 왔다 갔네요. 오!
뭐 아무것도 안 시켜.
너 어때까지 안 시켰어? 야, 뭐 이렇게 썩소야. 오래, 이렇게 오랜만에 한국에서 보는데.
아니, 그런 거 불편해. 그런 거 불편해.
술이 취했네. 아우야, 아우 불편하긴. 어, 대박. 우리 짬이랑 오늘 셋이 하와이 파들 다 모였습니다. 오. 와, 특이하게 또 여기 이렇게 나오네. 삼겹살 두꺼운 거보다 이렇게 냉동돼가지고 대패 삼겹보다 조금 얇은, 조금 두꺼운 거, 요런 스타일 좋아해.
그 냉동 삼겹살.
그렇지, 그렇지.
청국장 꼭 필히 드세요.
아, 청국장. 오.
청국장은 완전 핫해요.
오. Thank you.
엄청 맛있어, 반찬.
아, 그래?
음.
배가 고픈 건 아니고.
어, 맛있어요.
<laughs> 나는 요런 거 좋아해.
바삭바삭하니 너무 맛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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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와. 음.
요거면 밥, 밥 두 공기 먹지.
와, 맛있는데?
아니 뭐 어쨌든.
음, 맛있다.
저녁 시간에 밥 먹어. 먹었어?
아니, 나 평양냉면밖에 안 먹어.
야, 치킨 맛이 나지, 왜?
음.
에?
치킨 맛. <laughs> 어, 맛있다.
맛있어. 정말 맛있어.
냄새도 하나도 안 나.
추천합니다. 정말 맛있어요.
음, 음. 야, 나 오돌뼈.
이거는 하와이에서 한국까지 왔는데 고기만 구워서 어때?
오돌뼈.
팔자가 싸나운 걸 어떻게 해요?
맛있다.
그러면 김치도 먹자.
오돌뼈.
머리 너무 짧다.
맛있다.
불이 꺼졌구나.
에이에스엠알.
사장님 가스 없어요.
어.
야, 근데 이거 고기 너무 맛있지?
맛이 어때요?
나는, 나는 이 고기를 좋아한다니까.
저도 냉삼 좋아해서 이거 한 거예요.
음, 음.
원래 횟집을 하려다가 내가 주방 쓰고 그럴 바에 아니면 필요 없다. 그냥 이거, 이거 가자.
음, 너무 맛있어.
그냥 고깃집 너무 힘드니까 안 하려고 그랬었어.
아, 짱이야.
지금 오 년 됐는데 어, 너무 힘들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
바 카운터 이런 자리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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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지송님 계란찜.
있고 한데.
그래서
어.
음.
우리 거는 그렇게 냄새 심하지 않아요.
어, 맛있는 냄새.
딱 좋아요.
어우, 보글보글보글보글.
음.
청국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버지 맛 좀 보세요.
네.
아저씨. 두부가 그렇게 몸에 좋다고.
오, 아주 진하지도 않고. 야, 매운 고추가, 야, 요즘에 고추가 진짜 매운데.
매운 고추 좀 넣어드릴까?
아니, 지금 충분히 매워.
괜찮죠?
와. 콩이 딱 씹히는 맛이 있으면서 콩이 또 청국장 콩이 씹혀줘야 돼.
뭐 청국장 잘 먹어?
그럼.
야, 그냥 내가 미국 사람이기만 하지 음식은 우리보다 더 한국스럽게 먹잖아.
음.
음, 맛있어.
음. 야,
맛있어요?
응.
청국장에 아주 그 독한 맛이 별로 없고 된장인데 콩을 씹히고 구수하고 뭐 그런 느낌?
와, 진짜 맛있어.
부드럽고 연하고.
어, 음. 연하구, 너 연호잖아.
그러니까.
<laughs> 연하구, 너 연호잖아. 음. 가게만의 딱 특징이 있다.
음, 어떤 걸 말할까?
어, 여기 우리 가게만의 특징.
가게만의 특징?
응. 일구칠사.
칠사년들이 엄청 많이 와.
아, 진짜?
칠사들이 간판을 보고 일구칠사 제 나이예요.
그거를 겨냥한 거야? 일구칠사는 왜 했어? 와,
제가 벌써 나이가 칠십사 년.
그러네.
네.
어.
Since by 이게
어.
천구백칠십사 옛날 삼겹살인데 그때에서 시작했느냐?
어. 어.
정말 전통이시 아니면 사장님이 나이가 칠십사 년이니까 그거 갖고 초반에 내기를 엄청나게 손님들이 많이 했어.
어. 어. 아, 사람들이? 어.
그래서 내 쪽으로 기울인 사람이 돈을 많이 따가더라고.
아, 칠살.
사장님이 나이가 칠십 살에서 칠십 살에 한 거다.
맞아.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다. 어.
그리고 누나 그거 있어요.
뭐, 음, 음,
시, 왜냐면은 냉삼이 옛날에 어떤 칠십 년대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칠십 년대 들어가면 더 분위기가 다르지 않을까.
음. 또, 뭐, 뭐, 사실 의상들도 다들 돌고 돌면서 복고풍들이 또, 어, 그치, 그치.
맞아요. 복고가 다시 돌아요. 근데 요즘에 되게 냉삼이 핫해요. 음, 냉삼이 핫.
깔끔한 것 같아.
네, 깔끔하고 빨리, 빨리 그 로테이션도 빠르고 두꺼운 거 시간 걸리고 자르고 뭐, 뭐 하고 뭐 하고 아우.
또 빨리 익어, 익어서 좋아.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우리 또 신비 사우나 구독자 여러분들께, 아, <laughs> 갑자기?
사우나 안 간지 오래됐다. 어, 갑자기.
사우나는 운 좀 띄워줄래?
사우나는 갑자기?
나한테 운 좀 띄워줘. 어.
어우, 나 머리 안 좋은데.
나한테 띄워주면 내가 얘기를 해줄게. 사랑, 우정, 나눔이 함께하는 방송입니다.
사랑, 우, 우정, 나눔. 그래서 사우나.
이래서 사우나인데, 응, 응, 응.
음, 사랑, 우정, 나눔. 완전히 진짜 신비와.
누구와? 신비와. 어.
와.
어떻게? 구독자들과 함께.
구독자들과 함께. 정말 신비롭네요.
어, 어, 신부럽죠?
음.
어, 아, 한마디만 하고 끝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건강
네.
고맙습니다.
네.